최석입니다. 오늘 정부가 검경 수사권 조정안을 발표했습니다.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경찰의 1차 수사권과 수사조정권을 합치면 검찰의 수사지휘는 해지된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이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된 것은 검찰 스스로가 자초한 것이기에 거부할 명분은 없다는 점을 강조해둡니다. 경찰 역시 자신들의 수건이던 권한 확대가 이루어져 아니라 그간 저질러왔던 공권력 남용 등의 행태에 대해 자성이 선행돼야 할 것입니다. 더 큰 권한에는 더 큰 책임이 따른다는 황금률을 똑똑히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제 공은 국회로 넘어왔습니다. 촛불혁명으로 국민들이 검찰개혁을 강력하게 요구했지만 국회는 무의미한 정쟁으로 임무를 방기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수사권 조정 합의안과 함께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설치 법안을 조속히 논의하여 국민의 뜻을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